어제 비가 왔으니 앞전에 가뭄으로 말라 죽은 수박을 심어야 되겠다 이거지. 이거 지금 심어 놓으면 이게 이제 가을에, 안녕하세요, 이승열입니다. 가을에는 이거 떨어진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가을에나 따먹겠지. 가을에나 따먹겠지. 오케이. 가을에나 따먹을 수 있겠지. 근데 이게 재미거든. 이번에 장마 때 내가 여기가 없을 거거든. 그래서 풀을 맬 수가 없어서 비닐로 풀을 맬 수가 없기 때문에 굳이 비닐로 써야 되거든. 오케이. 오케이. 장마 때 내가 집에 있으면, 여기가 있으면 굳이 비닐 안 씌워도 되는데 나도 이제 사회로 나갈 준비를 해야 되거든. 그동안 내가 너무 그동안 말이지. 내가 너무 오늘은 이것까지만 하고 심어놓고 다음에 합시다. 아, 그래도 한 줄은 끝내야 되겠다. 내가 다시 농사를 내년 봄에 지을지 모르겠지만 퇴비 냄새가 술술 올라온다. 어쨌든 오늘 최대한 잘 놀아보자. 세 줄 남았네.
이런까지 먹어. 나머지 세 줄은 서울 갔다 와서 합시다. 참외 씨앗이 몇 개 있는데, 에헤, 참외 씨앗이 뭐야, 빠지고 10개 밖에 없나 보다. 그러면 일단 참외 씨앗을 몇 개 심고. 이게 딱딱해졌네. 오, 이렇게 딱딱해졌어. 응? 이게 딱딱하지. 여기까지 참외를 심었다고 참외 봉투로 이렇게 꼽아놓고, 그 다음에 야, 수박은 좀 모동이 된다. 야, 이 정도 수박이면 우리 이게 한 50개는 60개는 이렇게 상당히 되겠다. 이 정도 수박이면 올 설이 올 때까지 따먹겠다. 수박을 심고 이달 말까지 여기다가 가해 쪽에다가 국화를 심고, 그 다음에 백중 무렵에 여기다가 옆에다 배추를 심고. 아, 근데 이렇게 당당하네. 다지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단단해졌네. 어차피 여기다가 되는 대로 심을 거니까. 사실 여기는 국화밭이거든. 수박은 덤이지. 커도 되고 안 커도 되고. 모기들이 반갑다고 막 오네. 나도 이렇게 단단해졌지?
없어. 다 다 자버렸네. 모기들이 반갑다 그러네. 수박 다 심었어. 아하, 땅이 다 젖었네. 에휴, 목좀 봐라. 내려가자. 내려가서 내일은 서울이다. 내일은 서울이야. 서울에 가서 며칠 있다 오자. 어디 봅시다. 17분. 내일은 서울이다 이거지.